에베소서 6장 10절로 20절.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평안의 역사 시작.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시다. 그가 만유를 지으시고 경영하신다. 하나님은 뜻을 작정하시고 그 뜻대로 역사하신다. 그가 정하신 뜻대로 만유를 경영하시는 것을 하나님의 경륜이라 한다. 그의 경륜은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으시니 섭리는 경륜을 이루시기 위해 융통성 있게 쓰신다. 하나님은 그가 지으신 만유를 당신의 일을 위해 도구로 쓰신다. 세상은 그가 보내실 아들이 오시는 첩경으로 지으셨다. 첫 아담은 마지막 아담을 위해 준비된 그릇이다. 첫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합당한 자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렸다. 아브라함의 가정을 택하시고 야곱과 그 자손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바로와 애굽 백성들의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심판과 형벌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다. 말세에 하나님의 아들은 순종으로 구주가 되셨고 사단은 이간자로 세상의 불의를 역사하는 마귀다.
주의 11제자는 목숨 바쳐 사도의 직임을 다했고 가룟 유다는 사단의 군사로서 제 길을 갔으니 하나님의 아들들과 마귀의 자식들이 나타난다. 예수는 성령을 힘입어 천국 복음을 가르치실 때 각세병과 귀신을 쫓는 권세 있는 새 교훈으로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는 참빛 되심이 증명되었다. 불의한 자는 영원한 불의 형벌로 다스림을 받고 의를 행한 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성령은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은 자에게 함께 하신다. 내 영혼아, 성령과 진리로 평안을 누리자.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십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시다. 세 번 합시다. 시작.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시다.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시다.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시다. 그는 과연 만유를 창조하시기도 하고 오늘날까지, 아니 이제 우리 온 인류가 다 심판을 받고 천국에 들어갈 자는 천국에 들어가고 지옥의 형벌을 다스릴 자는 다스릴 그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이 경영이 쉬지 않고 지속될 것입니다. 바로 이 경영을 하시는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 일컫고, 또한 이제 그 하나님의 뜻은 경륜과 섭리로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경륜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영원한 때에 작정하신 그 뜻인데 그것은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당신의 뜻대로 정하시고 그렇게 진행해 가시는 것을 바로 하나님의 경륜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 경륜이 이루어가는 가운데서 바로 쓰임받는 도구들을 일컬어서 섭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쓰겠다 하셨으나 이 도구가 합당치 않으면 버리고, 이 도자기를 만드는 도공이 이것은 내가 어디에 쓸 것이다 하고 만들었는데 합당치 않아요. 그러면 그것을 갖다가 다른 용도로, 좀 천한 용도로 바꿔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깨트려 버릴 수도 있고, 이것이 도자기를 만드는 도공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떠한 그릇이 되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은 이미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로 창조주의 뜻에 합당한 자가 되어야 바로 그 손에 쓰임받는 의의 그릇으로 쓰임받을 것입니다. 합당치 못하면 불의를 행한 자는 불의한 대로 또 이렇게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 인생이 과연 나아갈 방향을 잘 제시하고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기의 얼굴을 위해서는 명경이 있습니다.
그게 거울이죠. 그러나 자신의 심령, 곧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는 성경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정경화된 바로 정경이죠. 이 성경을 통해서 자기의 심령을 밝혀보라는 것입니다. 네가 지금 어느 모양으로 지금 되어 있는가? 성경에 비춰봐서 너 자신이 지금 어떤 형편에 처해 있는가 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더러운 것이 있으면 씻으라. 자기 얼굴은 물로 씻을 수 있고 이제 세제로 씻을 수 있으나 자신의 심령은 그것으로는 깨끗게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세제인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피, 진리의 말씀으로 깨끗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리의 말씀이 없이는 죄 사함 받을 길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엇으로 씻는지도 모르는데 씻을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과 진리로만이 거룩하게 우리가 보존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를 쓰시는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에 쓰시고자 택한 그릇이 바로 첫 아담인 것입니다. 첫 아담부터 마지막 아담으로 오시는 하나님의 품속에서 나오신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여러 도구들이 준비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첫 아담이 합당치 아니함으로 폐하시고 이제 그와 방불할 만한 그런 사람이 나타날 때까지 하나님은 인내하시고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을 이루시되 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전부터 영원히 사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급할 것이 없어요. 그래서 오직 그가 마음에 합당한 자가 나타나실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다리신 결과 첫 번째는 노아를 만나셨고, 그 다음은 아브라함을 만나셨고, 그 다음은 다윗을 만나셨고, 이제 마리아와 정혼한 요셉을 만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문을 통해서 마지막 아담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 위해서 섭리대로 쓰임받은 겁니다. 그 어간에서 첫 아담과 마지막 아담 그 어간에서 두 가지가 나타난 두 사람의 두 부류의 사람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의의 길을 가는 사람이 있고, 또 한 부류는 불순종하여 불의의 길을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 가지 다, 두 부류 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어떻게 나타냈냐? 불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는 심판과 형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는 아브라함과 순종하는 그 자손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복과 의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이제 말세가 되어서 과연 이 세상 끝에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나타내셔서 그 아들을 통해서 이제 과연 목숨을 바쳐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한마디로 순금, 금이라 했을지라도 100%는 없습니다. 다 99. 몇 퍼센트죠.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은 순금보다도 더 확실한 100% 하나님의 의가 되셔서 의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100% 순종이요 100% 하나님의 의로서 의를 세상에 나타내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목숨을 완전히 버리기까지 아버지 앞에 자신의 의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이제 그러나 예수님보다 먼저 온 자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도적이요 강도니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양을 취하고자, 목숨을 취하고자 온 자라 그랬습니다. 율법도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 일에 쓰임받았으나 우리 인간을 구원한 일에는 쓰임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직 율법은 인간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낼 뿐입니다. 그리고 사단은 율법을 가지고 율법대로 우리 인간을 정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를 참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 사람이 이런 죄를 짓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해서 마귀는, 사단은 끊임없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간시켜서 그리고 악한 죄를 짓게 만들어서 그 우리 인간을 자기와 같이 지옥의 형벌로 끌어들이려 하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이 사단은 인간을 이간시켜서 마귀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의 죄를 당신의 피로 씻으시고 구주가 되신 것입니다. 사단과 하나님의 아들이 이와 같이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당신의 목숨 바쳐 피를 쏟아서까지라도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시는, 인류를, 세상을 구원하시는 구주가 되셨지만은 사단은 세상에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간시키고 끊임없이 범죄케 하여 마귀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간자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에게 속아서 마귀에게 속하여서 빠져나지 못한 자는 마귀와 함께 영영한 형벌로서 다스림을 받고 그러므로 그들은 참으로 심판하시는 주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에. 그러나 이제 구주 되시는 예수님께서 당신이 세우신 종들에게 당신의 말씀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시고 당신의 명하신 대로 순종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은, 그 입을 통해서 그 말 복음을 듣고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바로 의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의로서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불순종한 자들은 형벌로 다스림을 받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과연 영화로우신 이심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될까 하느냐가 이런 것입니다. 마귀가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을지라도 그는 평안이 없습니다. 영원히 그는 불안할 것입니다. 영원히 그는 고통 중에서 불안에 못 견딜 것입니다. 그가 왜 지금 인류를, 세상을 이렇게 핍박하고 불안하게 만들고 사망의 세력을 가지고 이렇게 죽이고 병들게 하고 실패하고 좌절하게 하고 낙심하게 만드느냐? 자신이 패배자이기 때문에 자신이 불안해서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 불안을 좀 해소해 보려고 이렇게 인류를 못 살게 구는 것입니다. 마귀의 방법은 불안을 해소하는 방법 바로 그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로 다른 방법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은 오히려 죽이는 자들에게 당신의 목숨을 내놓으심으로써 참 평안한 자의 모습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제자 가운데서도 두 부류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11 제자는 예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서 바로 사도의 직임을 감당함으로 목숨을 다하기까지 천국복음을 전하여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까지 이 복음을 전하고 계시지만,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았지만은, 그러나 바로 가룟 사람 유다는 그가 사단의 앞잡이, 곧 사단의 생각을 받아들여서 이간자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을 파는 일에 쓰임받음으로 그는 마귀의 종으로서 자기의 일을 간 것입니다. 자살하고 결국 그는 스스로 지옥의 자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세상은 두 부류로 나타나는데 과연 어떠한 길을 가야 되느냐 그죠. 그는 얼마나 불안했으면 스스로 그 불안을 견디지 못하고 자살했겠느냐 이겁니다. 그러나 그 11 제자는 끝까지 목숨을 다하기까지 순종하여 목숨을 다 버렸습니다. 목숨을 버리는 것은 승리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패배자는 못합니다. 진짜 평안한 자만이 목숨을 버릴 수 있습니다.
성령을 받기 전에 제자들은 평안이 없기 때문에 도망갔습니다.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모시고 난 이후에, 바로 평강의 왕이신 하나님의 성령을 모시고 난 이후에 성령과 진리로 충만한 그들은 담대하게 천국 비밀을 증거하고 목숨을 바쳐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진실로 평안을 누릴 줄 아는 자들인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그러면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냐 이겁니다. 제자들은 그렇다 합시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진정한 승리자만이 평안을 누리는 자인 것입니다. 과연 진정한 승리자가 어떤 자입니까? 이는 우리가 평안을 하려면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과연 평안을 할 수 있습니까? 지금까지는 내가 평안하려고 열심히 돈도 벌고 열심히 일도 했으나, 그러나 또 내가 부욕해야 된다고 해서 평안을 누렸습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진실로 가난할지라도 평안한 자가 있고, 많은 부귀를 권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평안이 없고 불안한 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실로 평안을 누리려면 먼저 자기의 죄를 깨달아야 됩니다. 자기의 죄를 깨닫고 그 죄를 자기에게서 완전히 끊어버려야 됩니다. 도끼가 나무뿌리에 놓이시니 찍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아담적부터 내려오는 그 죄의 유전을 끊어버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끊지 않고는 우리는 영원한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반드시 그 죄를 철저하게 끊어가지고 주님께 맡겨버립니다. 그 피로서 깨끗하게 씻어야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문제, 이것은 자기 문제인 것 같으나 우리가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있으면 내가 하면 됩니다. 그러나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지지 말아야 됩니다. 자기가 책임을 지지 못하면서 끝까지 자기가 책임지려고 합니다. 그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는 난 알지 못해요. 지금 될 것 같은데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내가 책임지지 말고 주님께 맡기자 이겁니다. 확실하게 맡기자 이겁니다. 주여, 앞으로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지지 못합니다. 될 것 같은데 사람 마음을 내가 어떻게 움직일 수 있습니까? 하루에도 12번도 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인데, 그러므로 사람의 마음을 내가 움직이지 못하니 이 사람의 마음을 주님께서 맡아주시옵소서. 나는 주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주님께 맡겼으면 다시 가져오지 말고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누구의 관계든지 형제간의 관계든지 간에 또 가족 간에 어떤 관계든지 간에 그 사람의 마음을 내가 움직일 수 없어요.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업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못 집니다. 내가 준비를 하지만은 그러나 잘 되고 못 되고 내가 어떻게 책임질 수 있습니까? 최선을 다해야 되겠으나 그러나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그분께 또 맡겨야 됩니다. 우리가 게으르고 안 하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몫은 다 하되 그리고 기도로서 완전히 맡기고 그리고 자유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내가 할게요. 그래, 그럼 네가 해봐라. 그러면 마귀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마귀와 귀신들은 어떻게든지 사람의 마음을 빼앗아가지고 이 사업이 못되는 방향으로 끌고 나가는 것이 마귀와 귀신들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미리 차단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갖다가 내 사업으로 생각하지 말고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난 청지기에 불과하니 주인 되시는 주님께서 이 사업을 맡아주시옵소서 맡겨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또한 자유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어떻게 될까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근심하는 거, 이거 내 문제 아니에요. 이거는 실제로 마귀가 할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거, 패배자 두려워하죠. 염려, 근심. 지금이라도 오시면 그는 이제 형벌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니 무저갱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 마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 평안이 없는 거, 이걸 갖다가 우리에게 심어놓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내 거 아니에요. 나는 평안을 누리는 것이 내 것이라 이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혹이 자녀의 앞날이 어떻게 될까 걱정됩니까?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도 주님이 맡아서 하실 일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를 양육하는 청지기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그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양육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반드시 부모로서의 필수적인 요건을 갖춰주고 잘 지도할 뿐이지 그 마음을 움직이는 것과 그 생각을 움직이는 이는 바로 주님이 되셔야 됩니다. 내가 책임지려 하면은 책임질 능력이 없습니다. 원수가 또 방해해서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족의 마음, 자녀까지라도 주님의 손에 맡겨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혹이 갈등이 있는 문제가 있습니까? 갈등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도록 완전히 맡겨버립니다. 예. 내가 하려고 그러면 원수가 그 사람을 통해서 얼마나 내가 방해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할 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원수가 주리느냐? 너 그러면 먹여라. 원수가 벗었느냐? 입혀라. 그 원수가 목마르냐? 마셔오라. 마시오라. 그리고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자, 축복하면은 하나님께서 그가 복을 받을 만하면은 그에게 복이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복을 받지 못할 것 같으면은 그 복을 빈 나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축복만 하면 됩니다. 계속 축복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가 못 받으면 다 내가 받는 거니까. 그래, 이래도 내가 이익이 되는 것이고 저래도 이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가 받을 만하면 그 복이 가서 좋고 못 받으면 내게 돌아와서 좋고. 그러니까 혹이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가 있습니까? 그럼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를 저주하십니다. 예루살렘을 저주합니까? 반드시 그건 저주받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을 저주합니까? 반드시 그건 저주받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그래서 저주하면은 그 저주가 자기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직 뭐만 하자? 복만 빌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확실하게 나는 그가 안 받든 받든 다 내게는 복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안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자, 뜻없이 저주하는 그 저주는 참새가 날아가면서 지저귀는 것과 같다. 아무런 그에게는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악한 자들이 아무리 저주해도 의인에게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축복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건 관심을 안 갖고 오직 누구든지 축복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 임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는 성령 충만하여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깨뜨린 자가 무엇이라고요? 평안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자는 바로 귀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신을 저주하신 것처럼 내 가정과 내 마음에 불안하게 만들고 염려하게 만들고 근심하게 만드는 것은 내가 회개했으면 완전히 난 죄 사함 받은 사람이요. 걱정할 거 없어요. 그리고 내가 문제에 대해서 기도했으면 주님께서 맡으셨습니다. 그러면 난 평안해야 되는데 여전히 불안하게 만든다. 이거는 귀신의 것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내 속에는 귀신의 것을 막 저주해서 쫓아내면 됩니다. 이름을 쫓아내면 진짜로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에 주여, 내가 성령과 진리로 충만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저주하겠사오니 내게 권능을 주사 이 저주받는 영들이 다 쫓겨나갈 수 있도록 주여 나에게 참 평안을 주시고 내게 능력으로 역사하소서 하셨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으로 성령과 진리로 충만하며 이자보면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을 저주하고 명령할 때 다 쫓겨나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도무지 이 더러운 영들에게 속지 않게 하시고 늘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참으로 우리는 이와 같이 아버지님이시여 평안한 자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한 자들이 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오직 기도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맡기는 자들이 오니 참으로 평안을 누림으로 우리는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승리한 자만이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패배자는 결코 그에겐 평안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여, 오직 우리는 아버지 큰 소리 쳐서 우리가 이기는 자가 아니라 아버님이시여 평안한 자는 아버님이시여 참말로 평안한 가운데 미소를 지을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평안하게 미소 짓는 우리 아버님이시여 평안을 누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평안한 자만이 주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으며 평안한 자만이 우리가 정말로 평강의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주 예수여, 우리가 이와 같이 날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철저하게 아버님 회개치 못한 분이 있으면 맡기지 못한 분이 있으면 이 시간 회개하여 죄 사함 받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 아버님이시여 우리가 참으로 아버지 문제를 주님의 손에 맡겨서 참으로 우리는 진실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주님께 맡기라 말씀하시오니 우리는 오직 주님께서 가져가신 우리의 저주도 우리의 가난도 우리의 질병도 아버지님이시여 우리의 죄와 허물도 다 가져가기를 원하시오니 다 주님의 손에 맡기겠습니다. 주님 나를 받아주시옵시고 내 안에 오직 평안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내 저주를 주님께서 맡아주시옵시고 내 질병도 주님께서 맡아주시옵시고 아버지님이시여 나의 아버지 실패도 내게 주님께서 맡겨주시옵시고 아버지 맡아주시옵시고 이자 그러므로 아버지님이시여 나는 오직 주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평안만을 누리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완전한 자유와 평안 누리고 일평생 승리하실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승리의 개가를 부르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님이시여 이런 평안을 깨뜨리는 아버지 불안에 떨고 있는 더러운 귀신들이 여전히 아버지님이시여 나를 불안하게 만들라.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그러나 이것은 내 것이 아니라 귀신의 것이며 이것은 마귀의 것이오니 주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내 육체 속에 숨어있는 더러운 귀신아 물러갈지어다. 평안 깨뜨리는 더러운 영들아 떠나갈지어다. 마귀의 생각은 다 물러가고 질병은 다 떠나가고 실패와 좌절과 낙심과 근심은 다 떠나가고 원망과 불평은 다 떠나갈지어다. 이것은 내 것이 아니고 바로 마귀 더러운 귀신 내 놈의 것이야. 다 떠나갈지어다. 다 떠나갈지어다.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꾸짖고 명하노니 모든 저주받은 영들아 물러갈지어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는 승리하는 자고 나는 평안을 누리는 자다. 내게서 아무것도 근심할 것이 없어. 저주받고 더러운 귀신아 이 패배자들아 물러갈지어다. 좌절하고 낙심한 영들아 다 떠나갈지어다. 영원한 불의 형벌 받을 자들아 다 떠나갈지어다. 내 놈들은 영영한 불의 형벌을 받을 것이야. 다 떠나갈지어다. 다 떠나갈지어다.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방해한 더러운 귀신들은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온전히 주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고 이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의 뜻대로 승리하는 자 되기 원하오니.